자, 새롭게 나온 그 float 채비는, 자, 기울지는 제로찌에 도래에 원줄을 바로 묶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float가 자, 빨간색 돼 있는데, 자, 특이한 점은, 자, 여기 보면 홈이 이렇게 파져 있습니다. 자유로 교체를 마음껏 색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노란색과 초록색을 하나씩 또 넣어놨으니까, 자, 교체를 하면 되는데, 자, 교체 방법은 양쪽 마개가 까만 게 있죠. 이거를 이렇게 빼면 됩니다. 위로 올려서 이렇게 빼면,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빼면 되죠. 자, 빼면 이렇게 이탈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교체할 때는 노란색도 홈이 들어있죠. 자, 홈을 그냥 라인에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넣고 누르고 라인 쭉 펴주고, 자, 채비 교체가 끝나는 거죠. 간단하게. 자, 입질의 형태는, 자, 일자형으로 이렇게 있다가 구멍지의 중심에서 이렇게 벗어납니다. 쑥. 자, 그 입질을 놓치게 되면, 쭉 하다 놓치게 되면 얘가 이렇게 빨딱 섰다가 쭉 내려가 버립니다. 이렇게 다양한 입질 형태를 보입니다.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돼 있네. 자, 오늘은 학꽁치 낚시를 하려고 여기가 가조도죠. 가조도 전역에 지금 이제 다 붙었습니다. 영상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분들이 유튜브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각자가 좋아하는 포인트 가셔가지고 사람 가급적 덜 붐비고 화장실 잘 되고 주차시설 좋은, 자, 그런 곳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가조도 어, 군령포입니다. 제가 감성돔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을에 주로 잘 재밌게 하고 있는, 자, 그러한 곳이고, 저기 지금 두 분이 낚시하는데요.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자, 합류해서 같이 낚시해보죠. 이곳의 포인트는 지금 저 두 분이 낚시하고 있는 오르락 내려가기 좋은 딱 저 지점이 있습니다. 저기가 꼭 좋다는 건 아닌데, 낚시라는 게 모든 게 편해, 편해야 되지 않습니까? 오르락 내려가기도 좋고, 그래서 저기가 제일 인기가 좋죠. 저는 그 옆에서 하고 꾸준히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붙었으니까 오늘 제 자리 여기다 조용하게 세팅해 놨습니다. 밑밥은 학꽁치 숙성 밑밥을 써야 되는데, 이게 지금 삼월달에 만든 건데, 이야, 숙성 기가 막히다. 끝내주네. 육 개월, 칠 개월째인데 기가 막히다. 자, 오늘의 밑밥은 그라제라피싱의 학꽁치 숙성 밑밥. 자, 삼월달 봄에 쓰다 남은 겁니다. 매장이 지금 몇 개 있어서 크릴만 조금 추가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쇼핑몰 오시면 새롭게 만든 학꽁치 숙성 밑밥을 만나보고, 자, 미끼는 자, 핑크 숙성 크릴 지금 하루 종일 하죠. 자, 채비해서 어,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
Float가 잘 보이네. 크릴을 예쁘게 꼽았어요. 어, 뒷바람 제법 부는데. 으쌰. 무조건 한 주걱에 한 마리씩 큰 놈이 물어라. 영상에 보여주려고 조금 가까이 쳤더니 조금 인터벌이 기네. 여기는 무조건 멀리 쳐야 됩니다. 씨알도 크고 수심도 한 일 미터 정도 주고요. 음, 학꽁치 링바늘 칠 호 또는 팔 호 핑크 숙성 크릴 이렇게, 밑밥은 숙성 밑밥으로, 우차, 밑밥 뒤쪽으로, 우차. 완전 저수지 낚시네. 아, 잔챙이 건든다 건든다. <laughs> 오, 자, 트루트루 치놓고, <clears throat> 으쌰, 오케이. 으쌰. 입질은 많이는 하는데 표층이 아무래도 조금 자네요. 조금 깊이 넣으면 일 미터 정도, 예, 좀 이렇게 굵습니다. 그래서 같은 쪽이어도 씨알이 괜찮은 쪽으로. 음, 먹을 만큼 자꾸 가네요. Good. 잘 놀다 갑니다. 자, 이곳은 참조하시고요. 주차하고. 자, 이곳 군령포 방파제에서 학꽁치를 즐겨봤는데요. 해보니까는 오전이 조금 낫습니다. 조황도 낫고 씨알도 낫고. 아니면 현재 만조에서 날물 오후에 최하 한 세 시, 네 시, 다섯 시 그 정도. 음, 그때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. 목이 쉬네요. <clears throat> 자, 내일은 또 다른 포인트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